원주 자이 센트로에서 맛보는 진한 커피의 풍미. 원주 자이 센트로에서 느끼는 새로운 경험. 원주에 찾아온 첫 번째 자이를 만나보세요.
교보문고, 그다음에 라운지, 압도하는 느낌, 네, 이 있네요.
뭔가 압도하는 그 분위기가
그러면 이 카페는 어디에 있는 거예요? 자이 센터 안에.
자이 커뮤니티 안에 예, 스카이 라운지에 이제 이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29층에 클럽 클라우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클럽 클라우드. 오, 아니 실제로 여기가 백운산은 아니지만 지금 요 앞에 있는 산 이름이 뭔지 모르겠지만 이 view도 훌륭한데 예, 앞산이 이 정도인데 실제로 29층 클럽 클라우드가
<laughs> 어떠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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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산입니다. 앞산. <laughs> 네. 그죠? 볼 수 있는 이 클럽 클라우드의 이 분위기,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안에서도 이렇게 커피를 마시고 즐기시다가 또 문을 열고 밖에 나가면 테라스가 있네요.
네. 요즘에 루프탑 굉장히 중요해요.
네, 맞습니다.
서울에서는 해방촌 있는데 경리단 쪽 요새 다시 또 뜨고 있는 거 아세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쪽에 루프탑으로 형성돼 있어서 높은 높이에서 아래를 바라보거나 산을 바라보는 그런 트렌드가 있거든요. 근데 여기 지금 안쪽에도 있지만 바깥에 나가서 테라스 공간이 따로 있다라고 얘기하니까 그 전망은 진짜 어마어마하겠어요.
맞습니다. 카페테리아도 밖에 나가서 날씨 좋은 날 이렇게 차를 마시고 또 테라스에서 또 즐길 수 있는, 어우, 정말 명소가 되겠는데요.
네. 네. 예, 저는 눈 오는 날 한번 초대받아서 오고 싶네요.
아, 담요
내려주시면 커피 하나, <laughs> 커피 한 잔, 네.
또 내려줘야 됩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자주 와야 되겠네요. <laughs> 소장님, 원주 최초의 자이에서 새로운 생활을 만나다.
네. 네. 아, 기대됩니다.
문구 어때요?
네, 너무 좋은데요? 네, 설레요.
설레이지 않아요? <laughs> 자, 여기가 위치가 얼마나 좋냐면요.
네.
원주 시청에서 이 메인 도로입니다, 이게.
네.
이 메인 도로를 타고 혁신도시까지 가장 센터에 이 저희 아파트가 들어서는데 1단지가 970세대가 좀 들어오는데요.
네. 예. 네.
그리고 뭐 여기 보면 단구 근린공원, 그다음에 남원주초, 그다음에 단구중학교, 단관공원, 치악고 여기 다 이렇게 모여 있기 때문에 뭐 위치나 뭐 입지로서는 최고의 입지라고 생각을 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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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단구동이 가장 핫한 데잖아요.
네.
그래서 먹거리라든가 뭐 쇼핑 뭐 여러 가지가 잘 준비되어 있는 그런 위치라고 봐야 되겠죠.
네. 네. 그러니까 접근성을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
네네네네.
중앙고속도로하고 가장 가까운 곳에 접근할 수 있으니까 서울에서 오실 때 바로 IC 통해서 바로 나오시면 되겠네요.
음. 네네네. 예, 2시간 안팎으로 예, 가장 위치적으로는 아주 상당히 좋은 예, 접근성이 좋다고 봐야 되겠습니다.
접근성 굉장히 뛰어난 곳이네요. 네. 네.
자, 소장님.
네.
자, 그러면 1단지 970세대 먼저 한번 봐볼까요, 모형도를?
아, 단지가 이렇게 구성이 되는군요.
와, 아니, 단지와 단지의 거리도 되게 충분히 확보가 되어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108동이 이제 스카이 클럽 클라우드가 29층에 이제 들어가 있는 동이네요.
네. 스카이라운지, 예, 클럽 클라우드라고 돼 있네요. 아,
특히 이제 여기는 또 펜트하우스가 103동, 102동, 101동까지 4세대가 있습니다. 그래서 101동에 2세대, 102동에 1세대, 103동에 1세대에서 펜트하우스가 들어가 있고,
아, 네. 네. 공부 좀 해봤는데요. 여러 가지 시설이 들어가 있다는데요. 뭐뭐 있는지 알고 계세요?
커뮤니티 시설 말이죠?
예, 예.
사우나, 아까 얘기했던 뭐 독서실.
GDR이 있대요.
아, GDR 있어요?
골프 잘 치시죠? 왜?
와, GDR 있으면은 많이 사용하실 것 같은데요?
네. GDR 요새 지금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지금 중학교 다니는 친구들도 GDR 같은 경우에는 많이 다니고 있는 것 같고요.
맞습니다. 아. 자, 소장님, 그러면 84A 판상형 구조 470세대가 되어 있는데요.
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자,
오, 문이 열렸어요.
아니, 안에 누가 있나?
오,
없는데. <laughs> 자동문이네요. <laughs> 네네네.
자동문이에요.
그리고 밑에도 아주 상당히 넓고, 자, 여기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오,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여기도 충분히 수납 공간이 충분해서 여기 뭐 신발도 높낮이대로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자, 여기는 와, 현관 창고네요.
예, 현관 창고네요. 네.
이야, 여기도 꽤 넓고 또 깊습니다, 되게.
네. 아, 아이 있는 집은 유모차도 충분히 가능하겠고요.
네, 집에서 쓰다 보면 거의 뭐 창고 수준으로 쓰거든요, 여기다.
네, 네.
의외로 많은 짐이 들어갈 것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거울로 돼 있어서, 그래도 거울 왕자잖아요.
네.
저희는 갔다가도 거울 보러 다시 들어갔다 나오는데 여기는 거울이 돼 있으니까 <laughs> 그런 이유는 없네요.
저는 그 말씀하시는 줄 알았어요.
네.
거울이 들어가면 효과가 하나가 뭐냐면 현관이 넓어 보인다.
네. 넓어 보이죠? 맞아요.
이런 효과를 얘기하는데 딱 지금 말씀하시는 게 <laughs> 거울의 내 모습을 본다.
<laughs> 아무래도 직업이 있다 보니까 아마 뭐 주부분들도 그렇고 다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이야, 역시 <laughs> 배워봤습니다. <laughs> 네. 네.
이렇게 넓어 보이고.
와, 이게 판상형 구조라 일단 시원하게 그냥.
네. 국민들이 가장 좋아하시는 구조 중에 하나가 판상형 구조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맞아, 맞아. 맞습니다. 네, 네.
이게 뻥 뚫린 이 느낌, 넓어 보이는 느낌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천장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싶은데요.
음, 음. 아,
예. 기본적으로 천장에 지푸등이 있는 걸 별로 저는 안 좋아해요.
음. 아,
그리고 이제 이렇게 라인 조명 스타일로 조명돼 있고 지금 빛의 온도가 조절이 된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따뜻한 분위기 연출될 수 있고 그다음에 아주 집중 모드라고 해서 밝은 분위기 연출될 수 있고 무드 있는 분위기 연출돼 있고.
아, 어, 밝은 분위기, 그다음에 좀 약간 무드 있는 그런 분위기. 아, 이게 이탈리아산 포세린.
오, 맞아요.
오, 네.
가격이 비싼 것도 있지만 시공하시는 분 비용이 또 비싸요.
음, 맞아요, 맞아요. 이게 비싸요.
네, 이유가 뭐냐면 얘네가 무겁고요.
그렇더라고. 네, 아, 시간도 더 걸리고 비용도 더 많이 들고.
시공의 기술이 조금 더 들어가서 좀 시공하시는 분, 예, 장인이 좀 <laughs> 들어오셔야지 이렇게 아름다운 마감이 돼요.
아, 맞아요. 이게 그 바닥도 되게 은은하면서 톤을 다 같이 이렇게 맞춘 거네요.
네. 네. 네, 아무래도 라이트 톤이 공간을 좀 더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요.
어, 넓어 보이게 하고.
그리고 또 하나는 라이트 톤 자체가 가구 배치나 우리 이제 요새 또 아트 인테리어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예.
그림을 배치하거나 몰라도 어울릴 수 있는 색깔.
몰라도 어울리죠. 맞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캔버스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캔버스 주어지면 본인이 무슨 색깔을 칠하냐에 따라서 집이 달라지잖아요.
아, 음, 맞아요. 어떤 색깔을 칠해도 잘 어울리죠.
네. 네, 네, 네.
예, 맞습니다. 이게 또 자이만의 또 이 시스클라인. 이게 사실은 집에다 이제 공기청정기를 놓으면 또 공간도 잡아먹고 또 이렇게 시스클라인이 천정에 이렇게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으면은 뭐 인테리어적으로도 되게 좀 예뻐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렇죠.
이게 이 판상형 구조의 또 장점은 이 맞동풍.
네.
이게 창문을 열어놓으면 금방 환기가 되잖아요.
네.
앞뒤로 뻥뻥 뚫려져 있으니까. 그리고 그런 게 또 장점이고.
네.
예. 자, 소장님, 이 주방이 핵심인데 이게 지금 어떤 구조입니까?
네. 네. 네, 11자 구조라고 얘기를 해요.
아, 이렇게 해서 11자 구조가 이렇게 돼서 디귿자.
네, 네. 디귿자 형태, 그 다음에 11자 형태를 많이 선호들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11자형이다, 디귿자형이다 그렇게 말씀하시죠.
근데, 네. 근데 중요한 게 있죠.
네.
11자 형태는 주방 공간이 좀 나와줘야지 가능해요.
아, 그렇구나.
예. 근데 우리가 지금 여기 있는 게 84 타입이잖아요.
이게. 네, 84A 타입.
국민 전용 면적이라고 얘기하는 30평대인데 11자 형태가 들어왔다라는 건 자이에서 만들어주신 레이아웃이 일반적인 우리가 아는 상식보다는 넓다.
네. 네네네네. 오. 음. 와, 그러네.
예. 그리고 이제 여기 창 보이시죠?
여기 창이 두 개네요?
예.
아, 네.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지금 주방을 넓게 필요 없어요. 식구가 많기 때문에 방이 하나 더 필요해요 라고 생각하실 때는 이 공간이 방으로 연결이 되는 거니까.
네. 네네네. 아, 이게 방으로 들어가는 거구나. 그러면 11자형은 못 쓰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기역자나 디귿자 형태를 지어주실 것 같고요.
아, 기역자나 디귿자.
그러니까 요 공간만큼이 지금 안에 있는 팬트리 공간까지 해서 방이 하나 만들어지겠죠.
음. 요게 좀 팬트리 공간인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요거는 지금 우리 처음에 본 것처럼 예, 포세린 제품 중에 하나는 세라믹 상판이에요.
네. 아, 이게 세라믹 상판이구나.
예, 네, 네. 세라믹 상판을 양쪽으로 사용을 하셨고요.
그러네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실자 구조이기 때문에 여기 아까 말씀 셰프처럼 <laughs> 우리 요새 또 일반인들도 유튜브도 많이 하시고요.
고급스러움이. 네. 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SNS 활동도 많이 하시잖아요.
음, 음.
뒤돌아서 찍는 것보다 앞에서, 네, 딱 그러기에 딱 적합한 인덕션 아일랜드 후드.
맞습니다. 앞에서. 아, 맞습니다.
네. 주방 가구의 판재도 중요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하드웨어다.
맞습니다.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이게 몇 번 쓰다 보면 저게 덜렁덜렁거리고 고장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덜렁덜렁 거릴 수 있죠.
근데 블룸 제품이기 때문에.
예, 그래서 네, 저 하드웨어가 마음에 드네요.
어, 자, 이 천정이, 여기도 인테리어로 포인트를 주셨네요.
네, 천장에 군더더기가 없이 이제 등을 사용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러한 로고 포인트도 하나의 멋스러움을 연출해 줄 수 있는 것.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미묘한 그 인테리어 감각도 가장 캐치를 잘해서 그런 걸 잘 포인트를 주시는 것 같아요.
네. 준호 씨가 캐치를 너무 잘하신 게 음식을 하다 보면 이 후드에서 다 빨아들이지 못하고요.
네. 네.
공기 중에 기름때가 떠 다닐 수밖에 없거든요.
아, 그렇죠.
그럴 경우에 얘는 지금 루바 판넬로 돼 있기 때문에 닦기가 벽지보다 더 수월하겠죠.
이런데, 아, 그러네요.
제가 제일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매직블럭이에요. <laughs> 매직블럭 가지고 닦으시면 이 공간을 항상 청결하게 깨끗하게 아름답게 유지가 될 거예요.
아, 요런 건 이제 집안에서 이제 뭐, 예, 먹고 노는 남편들 좀, 예, 남편들 좀 일 좀 시키면 잘하겠네요.
키 크시니까. <laughs>
이런 거는.
아, 빙고.
네.
네, 맞아요. 네.
예. 자, 이런 홈바 공간도 사실은 우리가 콘도라든가 이렇게 호텔에 놀러 갔을 때 이런 공간들이 있잖아요.
네.
아파트 안에 이런 게 있으니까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데.
이 티 스테이션이 또 중요한 게 뭐냐면 이런 머신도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아래쪽에 들어갈 수 있는 깊이의 서랍이 꼭 필요하고요.
음. 음. 아, 그러네요. 맞아요.
그리고 또 하나, 전자제품이잖아요.
수납장이. 음. 음.
꽂아야 되잖아요.
맞아요. 여기 뭐, 아, 여기 다 숨겨 있네.
네, 예. 그러니까 코드 자체가 열어보시면 두 개가 아마 있을 거예요.
자동 충전 두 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긴 USB 포트도 따로 있고 소형 가전 스테이션으로 쓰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USB까지 다 있네. 네. 맞습니다. 와, 침실 one master room입니다.
원. 네, 가장 큰 방이죠.
와. 아, 저기 발코니까지.
아, 네. 아, 전체적인 느낌 중에서 지금 여기 직부등도 지금 보면 앞으로 나와 있는 느낌이 아니라 요새 이제 엣지등이라고 많이 얘기하거든요.
네. 맞아요. 엣지등 맞아요.
예. 그 프레임이 굉장히 얇게 안으로 들어가 있는 느낌이에요.
오, 세련돼 있다.
예, 요 등의 느낌 너무 좋은데요? 그러면 지금 드레스룸이 분명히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네요.
네.
여기가 드레스룸 같은데요?
한번 들어볼까요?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아니,
오, 왜 이렇게 공간이 커?
와, 이거 진짜 큰데요?
오,
와, 깊이가.
지금 walk-in closet으로 양쪽으로 둘 수 있으니까 부부의 옷은 충분히 사계절 다 가능하다.
네. 그러네요.
예. 그리고 이거 보셨어요?
어? 이건 뭐예요?
작은 배려.
아, 맞아요.
<laughs> 작은 배려.
이게 세심한 배려로 여자분들 여기서 마지막 옷 메모시 탁 하고 나가라고.
예. 예.